에너지가 관념입니다. 이 마음 에너지를 관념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마음 에너지와 이 몸이 한 몸이 돼서 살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내 안에 이게 성으로, 이 성적으로 이 에너지가 가득 차 있고 성적 에너지가 세고 그 성적 에너지가 믿고 있는 그런 믿음이 있으면은 나는 이 몸을 통해서 이 눈을 통해서 이 온몸으로 이 그 성이 사랑이라고 믿고 살아가는 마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관념인 거죠. 성 에너지가 세면은 어떻게든 내 눈에 보이는 것은 성적으로 연관이 돼서 본다고 할 정도로 그냥 그게 집착을 쓴다. 나도 모르게 그 에너지가 이 몸을 이용해서 보고 듣고 판단하고 이 몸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 에너지에 끌려다니면서 현실을 창조하게 된다. 그럼 내 안에 돈 에너지가 세면은 이 몸은 항상 돈을 쫓아가게 돼가 있다는 거죠. 이 눈에 보이는 것도 돈이고 머리로 생각하는 것도 돈이고 이 몸은 항상 돈을 생각하고 돈을 쫓아간다. 그 에너지에 끌려다닌다. 이게 한 인간의 삶인 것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마음 공부를 하는 이유가 이거죠. 마음 에너지를 내가 알아차리고 인정했어. 이 몸에서 치유해서 해탈을 시키는 거. 이 마음 에너지가 이 몸을 이용해서 투사를 해서 세상을 다 보고 있는 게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뭐예요? 이 몸은 도구이다 이런 뜻입니다. 에너지와 이 몸이 하나가 됐어. 이 몸뚱아리를 이게 도구인데 이 마음 에너지는 이 몸과 하나가 돼서 나는 이 몸을 이용해서 세상을 보고 듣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라는 에고는 착각을 하죠. 그게 이 몸이 나라고 착각을 하면서 믿어버린다는 거죠. 이 마음 에너지의 삶은 다 착각인 거예요. 왜 착각인가? 그 마음 에너지대로 성적 수치, 이게 성적 사랑은 수치심인데 이걸 사랑이라고 믿고 있고 돈은 돈일 뿐인데 또 이게 사랑이라고 믿고 있고 이게 다 지 관념대로 보고 듣고 판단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 에너지로 태어났어 그 눈으로 또 보고 듣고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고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도 모르고 우리는 그 마음으로 또 내 인생을 살다가 또 다시 있던 그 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삶을 윤회했듯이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마음 에너지는 관념이고 내가 지금은 청산해야 되는 마음 에너지일 뿐이거든요. 치유해서 이 몸에서 해탈을 시켜야 되는 그때가 지금이고 마음 에너지를 버려야 되는 그때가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마음을 알아야 될 수밖에 없고 마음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음을 알아야 이 마음 에너지를 치유해서 해탈을 시킬 수 있는 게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 마음을 모르고 배우기만 내가 느낄 줄은 모르고 알아차림도 없고 느낄 줄을 모르면은 이거는 에너지가 버려지는 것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이 머리로 살아왔는 존재가 아닙니까? 그죠? 근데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데 다 머리로 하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머리로 깨달은 분들이 정말 너무나 너무나 많더라고요. 모르는 게 없다 할 정도로 너무나 많이 깨달아서 알고 있다. 그런데 알고는 있는데 달라지는 거는 하나도 없다. 이 달라진다는 것은 지금 이 몸에 살고 있는 마음 에너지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치유가 돼서 나가고 의식의 변화가 와야 달라질 수가 있는데 머리로 배우고 듣고 다 해서 아는 것은 너무나 많은데 이 마음 에너지는 그대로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음 에너지가 또 이 머리를 이용해서 배웠기 때문에 안다는 놈만 생기고 아는 놈이 생기기 때문에 결국은 더 수치심에 빠진 그런 상황이 돼버린다는 거죠. 이 에너지는요, 다 수치심이고 두려움이거든요. 이거는 가짜거든요. 가짜니까 에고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마음 에너지를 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몸에서 에너지가 나가서 의식의 변화가 와야 이게 진짜고, 우리는 의식의 변화를 하기 위해서 이 수많은 에너지를 버리고 있는 과정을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몸이 성적 에너지가 세면은 이 눈은 자동으로 성적으로 발달이 돼서 그냥 그게 사랑이라고 믿고 살아갈 수 있는 거고, 이 몸에 돈 에너지가 세면은 돈은 분명히 돈일 뿐인데 돈이 사랑이고 돈이 목숨이고 돈이 권력이고 돈이 인정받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몸은 돈에 집착을 쓰고 그 돈 에너지에 끌려서 돈, 돈, 돈 하면서 돈을 벌 수도 있고, 그 에너지가 너무나 세서 반대로 정말 돈에 허덕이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 에너지는 내가 알아차림이 되고 인정을 해서 이 치유 에너지가 버려지고 이 모든 에너지가 다 내려가야 되고 버려져야 되는 거예요. 치유가 돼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몸은 도구가 돼야 되는 거고 이 몸 안에 에너지가 없는 상태, 텅 빈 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정말 이 물질적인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돈이란 에너지는 목숨이고 돈이 사랑이고 권력이고 돈이 모든 것 아닙니까? 그죠? 돈으로 인해서 인정받고 사랑받는 그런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돈을 내려놓고 돈의 에너지를 청산한다는 게 정말 이게 마지막 관문이다 할 정도로 너무나 어렵다. 이것은 목숨과 연관이 돼가 있고 여기에 따른 두려움이 너무나 크고 청산한다는 게 너무나 힘이 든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내려놓고 버릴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에너지에 가려서 다음 세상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마음 공부는 이 에너지가 버려지면 다른 세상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볼 수 있고 그걸 알기 위해서 에너지를 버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 머리로만 하고 있으면 에너지가 버려지지 않기 때문에 분명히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근데 이 돈 에너지가 청산이 돼야 또 다음 세상이 보이고 또 청산이 돼야 또 그 다음 세상을 볼 수 있는 그 의식의 확장이 오는 건데 이 돈 에너지가 세면은 머리로만 더 마음 공부를 자꾸 하려고 애를 쓰고 있기 때문에 정말 변하는 거는 하나도 없다. 아는 것 같은데 도돌이표처럼 나는 그 자리에서 맴돌고 있을 것이다. 에너지가 버려지지 않으면은 또 에너지는 현실을 창조하기 때문에 이 돈 에너지가 굉장히 세다는 것은 돈이 계속 나갈 수도 있는 거고 들어오는 것 같지만 또 나갈 수도 있는 거고 이 돈이라는 것은 화를 불러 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계속 창조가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서 나는 현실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여기 에너지가 다 버려져야 된다. 돈은 돈으로 그냥 남아야 된다. 돈은 돈일 뿐이다. 이 에너지에 가려서 돈, 돈, 돈 하면서 거기에 집착을 쓰면서 어떻게든 돈을 더 벌려고 하고 돈을 뺏기지 않으려고 하고 정말 이 돈으로 권력을 누리려고 하고 인정받기를 원한다면 이것은 너무나 어리석은 삶이다. 지금은 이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돈은 돈은 돈일 뿐이고 이 돈이란 것은 분명히 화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존재가 돼버렸다는 거죠. 그 에너지가 너무나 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돈은 목숨, 돈이 목숨이 아니고 돈이 사랑이 아니고 돈이 모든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에고의 삶 속에서는 돈이 모든 것이고 돈이 사랑이죠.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지만 이 마음을 알고 마음 공부를 하고 있다면 돈의 존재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돈을 돈으로 그냥 볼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 돈의 에너지와 이 몸이 하나가 돼서 살아가기 때문에 합체가 됐기 때문에 너무나 떨어뜨리기가 힘드는 거죠. 이 돈으로 이루어진 세상을 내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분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에너지가 버려지면 점점 점점 분리가 되고 이 몸은 도구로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에너지가 버려져야 의식의 변화가 오는 건데 이 의식의 변화가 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나는 그 에너지와 이 몸이 하나가 돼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상태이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죠. 근데 열심히 마음 공부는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결국은 돈을 벌기 위해서 또 하는 결과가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에너지가 버려진 만큼 새로운 세상이 있다는 걸 알고 의식에게 이 몸이 내어 맡기는, 이 몸은 도구로서 내어 맡기는 삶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몸은 도구이기 때문에 돈이라는 것도 그냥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도구일 뿐이고 이 만물이 다 도구에 불과한 거지 의식이 진짜다. 그냥 의식, 이 의식이 본성이고 의식이 본질이고 의식이 참나고 의식이 하나님이고 의식이 사랑이고 그냥 그 의식을 볼 수 있는 눈과 귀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 한 인간의 사람을 보는 거 아닙니까? 그죠? 몸뚱아리, 이 몸뚱아리가 나라고 믿고 살아가는데 이것은 착각이다. 그것은 에너지가 보는 눈이었다. 그 에너지가 버려지면은 이 몸은 분명히 도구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고, 의식과 이 몸은 분리가 됐어. 의식이 참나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는 그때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은 의식의 도구로서 살아가기 때문에 나를 내어 맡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몸은 그냥 도구에 불과한 것이다. 마음 에너지가 이 몸을 통해서 보고 있었고 이 마음 에너지가 버려지면 의식이 이 몸을 통해서 보는 도구로 사용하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본성의 삶이다. 우리는 이 본성의 삶을 회복하기 위해서 마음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